안녕하세요. 노래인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 아, 여기는 용인 남사에 있는 화훼집하장. 어, 화훼집하장에 이렇게 아름다운 시크라멘이 어, 색깔별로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는 프릴이 있어요. 프릴이 이렇게 예쁘게 색감도 예쁘고 음, 흰색도 있고 음, 너무 아름다운 색깔이 많이 있죠. 이렇게 핑크도 있고 이렇게 핫핑크, 음, 옛날에 꽃분홍이라고 그랬죠? <laughs> 이렇게 흰색에 가까운 연분홍도 있습니다. 얘네들은 화분이 커요. 어, 화분이 이렇게 큰데 음, 중분보다 훨씬 커요. 그런데 음, 만 이천 원씩 합니다. 시크라멘 만 이천 원씩 합니다. 음, 어, 그리고 여기는 포인세티아가 어, 중분에 있습니다. 어, 중분에 있는데 어, 중분에 있는 이 아이는 어, 팔천 원씩 합니다. 포인세티아 팔천 원. 음, 그리고 요 기본 풀분에 있는 요 어, 핑크색, 분홍색, 어, 요 아이는 음, 오천 원씩 합니다. 예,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았죠. 음, 열흘 정도뿐이 안 남았는데 음, 이렇게 어, 아름다운 일명 크리스마스 꽃이라 하는 요 포인세티아 핑크색은 오천 원. 또 이쪽에는 빨간색이에요. 빨간색은 어, 핑크색보다 천 원이 좀 저렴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오늘은 어, 이천 원이나 저렴하네요. 삼천 원 합니다. 삼천 원. 음, 먼저 사천 원이었었는데 음, 핑크색이랑 이천 원 차이가 납니다. 아주 멋있고 예쁘죠? 어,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유색도 있습니다. 분홍색도 연분홍색도 있고, 음, 이렇게 투톤으로 또 이렇게 음, 투톤으로 나온 아이도 있고, 음, 멋있네요. 음, 이 아이들 이렇게 멋있어요. 음, 음, 근데 얘네들은 사천 원씩 합니다. 음, 사천 원씩. 어, 유색. 음, 사천 원씩. 음, 어, 그린색도 있죠. 노란색에 가까운 이건 그린색. 어, 사천 원씩 합니다.
그게 아니라 집에서 하나씩 먹고.
음,
아, 그런 건 안 하지. <laughs>
음. 그리고 요 킹로즈. 아, 이렇게 핑크색도 예쁘고 빨간색도 예쁘고, 어, 요 아이는 조금 더 진하죠. 요 아이보다, 요 아이보다 요 아이는 조금 더 진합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 어, 노란색도 있고 흰색도 있고, 이렇게 노란색도 있고 또 이쪽에는 흰색도 있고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음, 이렇게 여러 가지 요 종류 아이들 기본 풀분에 있는데 사천 원씩 합니다. 킹로즈 사천 원. 음, 음. 그리고 요쪽에도 킹로즈가 있는데, 어, 요 아이들은 가격이 더 착하네요. 어, 핑크색하고 요 빨간색 두 가지만 있는데, 어, 이천 원씩 합니다. 어, 얘네들은 꽃이 활짝 펴서 그런가? 어, 가격이 착하죠. 그리고 요쪽에 혹겹, 혹겹 킹로즈. 어, 요 아이들은, 어, 기본 풀분에 있는데, 음, 사천 원씩 합니다. 킹로즈 사천 원. 그리고 이쪽에는 까라솔이 있는데, 까라솔도 뭐 색색으로 노란색, 핑크색, 빨간색, 뭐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요. 이제 이 아이들도 아, 이천 원씩 합니다. 칼랑코에 이천 원. 음. 그리고 이쪽에도 칼랑코에가 있는데, 아, 이쪽 아이들도 이천 원씩 합니다. 근데 이쪽 아이들은 꽃이 좀 덜 폈어요. 꽃몽우리가 많아요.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 어, 예쁜 색깔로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나도 풍란. <laughs> 나도 풍란. 나도 풍란이래요. 나도 풍란. 아주, 아주 조그만 콩분이죠. 콩분에 있는데, 어, 사천 원씩 합니다. 사천 원씩 합니다. 풍란, 대엽. 어, 아주 조그맣죠? <laughs> 그리고 구피아, 구피아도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는데, 어, 요 아이들은 삼천 원씩 합니다. 뭐 어딜 가나 거의 다 삼천 원이에요. 구피아 삼천 원. 그리고 또 요 핑크색 풍로 저기, 어, 용담, 핑크색 용담. 어, 얘네들은 어, <laughs> 팔천 원이에요. 어, 기본 풀분보다 좀 커요. 중분보다 작고, 근데 팔천 원 합니다. 그리고 노벨리아가 벌써 나왔습니다. 노벨리아도 기본 풀분보다 작아요. 어, 기본 풀분보다 작은데 이천 원씩 합니다. 노벨리아. 아, 봄꽃인데 벌써 나왔습니다. 음. 그리고 이쪽 로벨리아는, 어, 꽃 색감이 더 진해요. 어, 이쪽에 로벨리아하고 이쪽에 로벨리아하고 이렇게 더 진해요. 색감이. 음, 이 아이도 이천 원씩 합니다. 기본 풀분보다 작아요. 음, 색감이 너무 예쁘죠? 음, 그리고 요 아쿠아 플러스 철쭉과 아이들, 어, 요 아이들, 음, 삼천 원씩 합니다. 어, 저희 집에도 예쁘게 지금 여러 송이가 피었습니다. 지고 피고 계속 아주 반복하면서, 음, 삼천 원 하죠. 이렇게 예쁘게 많이 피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요 아이들 페추니아. 요 아이들은 페추니아 꽃이 엄청 커요. 어, 얘는 종자가 다른가 봐요. 다른데 이렇게 핑크색도 있고 핫핑크도 있고 퍼플색도 있고, 음, 청보라도 있는데 청보라들은 다 졌어요. 음, 이렇게 음, 음. 투톤으로 흰색 이렇게, 음, 라인 쪽으로 흰색이 있죠. 음, 얘네들은 사천 원씩 합니다. 페추니아 사천 원. 아주 꽃이 큽니다. 그리고 요쪽에 시크라멘, 어, 요쪽에 시크라멘은, 어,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시크라멘보다 화분이 작아요. 어, 얘네들은 오천 원씩 합니다. 아까 그 애들은 처음에 보여드린 아이는 만 이천 원씩 하죠. 큰 분 있고, 어, 물받이도 있고. 근데 이 아이들은 물받이는 없어요. 음, 그리고 요 옆에는 패랭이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음, 이 봄에나 피는 아이들이 벌써 이렇게 음, 아주 예쁘게 피었죠. 음, 기본 풀분보다 작아요. 이 석죽패랭이 저희 옥상에도 있죠. 음, 그리고 이렇게 흰색도, 아이고, 흰색도 너무 예쁘네요. 흰색도 예쁘고, 이렇게, 아, 빨간색도 예쁘네요. 지금 빨강인데, 아, 영상에는, 어, 그렇게 진하지가 않죠. 자주색에 가까웠게 진한데, 음, 아, 요 아이들은 이천 원씩 합니다. 석죽패랭이. 음. 어, 요 색이 저는 너무 예쁘네요. 요 색도 있고, 어, 요 색도 너무 예쁘고, 요 퍼플색도 예쁘네요. 근데 얘네들은 꽃송이가 엄청 커요. 요 흰색도 그렇고. 음. 음. 그리고 이쪽에 만데빌라. 만데빌라도 어, 기본 풀분에 있는데 삼천 원 합니다. 삼천 원. 만데빌라 삼천 원씩 합니다. 어, 저의 아, 옥상에 그 계단에 들여놓은 아이들은 햇볕을 못 봐갖고 웃자라갖고 <laughs> 꽃이 피지를 못해요. 햇볕을 봐야 되는데. 그리고 이쪽에 동백. 동백이 어, 요렇게 예쁘게 피는 아이인데 아직 피지는 않았죠. 이렇게 이제 터지려고 이렇게 색깔이 어, 핑크색으로 나오죠. 어, 얘는 핑크 동백이에요. 어, 삼만 원 합니다. 핑크 동백 삼만 원. 음. 그리고 서양 동백. 아, 서양 동백. <laughs> 서양 동백 저희 집에 엄청 큰 대품으로 있죠. 어, 서양 동백은 만 사천 원 합니다. 음, 그리고 요쪽에 요 동백, 카네이션 동백, 요 아이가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카네이션 동백 이렇게 예쁘게 피었는데, 음, 요 아이는 되게 비싸요. 오천 원 합니다. 카네이션 동백. 음. 아, 아, 요 아이 아주 탐나네요. 근데 요 아이도 서양 동백하고 꽃이 비슷해요. 음. 음. 그리고 이쪽에는 블랙레드. 블랙레드는 아주 키도 많이 크죠. 어, 요 아이는 어, 육천 원씩 합니다. 육천 원 합니다. 블랙레드. 어, 그리고 요, 음, 난 보세요.
음, 요 핑크색, 노란색에 요 투톤으로 빨간 라인이 들어가 있죠. 음, 너무 멋지고 예뻐요. 근데 얘네들 가격표가 오, 이 높이 있네요. 어, 이만 원씩 합니다. 어, 해피 차벨, 해피 차펠, 차펠, 해피 차펠, 어, 이만 원씩 합니다. 어우, 멋있네요. <laughs> 어, 탐나네요. 음. 그리고 이 아이는 아주 예쁘죠. 어, 이 아이는 운시디움, 어, 운시디움이라는 아이인데, 음, 막분에 심겨져 있어요. 막분에 심겨져 있는데 만 이천 원 합니다. 아, 노란 꽃이 너무 예쁘고 아름답죠. 음. 그리고 이 아이는 삼색조, 삼색조인데, 어, 아주 색감이 예쁘죠. 이 아이는 어, 만 육천 원 합니다. 삼색조난 만 육천 원 합니다. 음. 그리고 이쪽에는 핑크색, 핑크색으로 이렇게 예쁜 아이, 레이난, 레이. 이 아이 이름은 레이. 이 아이도 만 육천 원 합니다. 레이. 음. 그리고 이 아이도 아주 멋지고 예쁜 아이죠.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음, 이 아이는 음, 샤리 베이비, 샤리 베이비인데 이만 원 합니다. 네, 이렇게 예쁘고 아름답죠. 어머, 얘네들 난꽃이 엉겼어요. 음, 음, 그리고 이쪽에는 지고베타. 음, 저번에 보, 보여드렸죠. 지고베타. 음, 이 아이들 너무 예쁘죠. 어, 이 아이들 가격이 어, 이만 원 합니다. 음, 이만 원. 어, 먼저는 만 이천 원인가 얼마 했었는데 가격이 올랐네요. 음, 지고베타 꽃이 너무 아름답고 예쁘죠.
음, 그리고 이쪽에 난들이 많이 있는데 얘네들은 만 육천 원씩. 저쪽에 있는 아이들하고 가격이 비슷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아주, 어, 꽃몽우리만 잔뜩 있는데, 어, 노란색으로 요 뒤쪽에 꽃이 폈네요. 요렇게 꽃이 피었는데, 음, 삼만 원 합니다. 환타지아. 환타지아 삼만 원 합니다. 음. 그리고 요쪽에는 만천홍. 만천홍도 아주 예쁘고 아름답죠. 요 만천홍도 음, 만 육천 원 합니다. 아유, 요 난값이 많이 올랐네요. 음. 그리고 이쪽에는 흰색. 흰색인데, 음, 어, 이 아이는 아마스, 아마스위트, 아마스위트 만 육천 원 합니다. 음. 어, 이 아이도 만 육천 원. 또, 이 아이도, 이 아이도, 어, 이 아이도 만 육천 원. 호접란은 거의 다 만 육천 원 하네요. 그리고 요 노란 요 아이도 만 육천 원 합니다. 음, 만 육천 원. 그리고 요 흰색에 아주 꽃술이 예쁘죠? 요 아이는 서양란 만 이천 원 합니다. 요 아이 만 이천 원. 또 요쪽에 요 아이들은 어, 꽃대가 두 대씩 올라와 있는데, 음, 어, 핑크 호접란 만 이천 원 합니다. 아, 음, 그리고 요쪽에는, 음, 꽃이 이렇게 핍니다. 꽃이 어우, 엄청 큽니다. 난이 이렇게 예쁜데 요 아이는 삼만 원 합니다. 파피오, 파피오 삼만 원 합니다. 아, 꽃이 엄청 크고 예쁘네요. 음. 그리고 요 아이는 꽃이 잔잔하죠. 잔잔한데, 음, 음, 얘는 블루 사파이어, 블루 사파이어인데, 아, 만 육천 원 합니다. 만 육천 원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예쁘게, 어, 있는 요 아이는 어, 포켓 러브, 포켓 러브인데 육천 원 합니다. 아주 흰꽃으로 너무 예쁘죠? 음. 그리고 요 아이도 아주 콩분이에요. 아주 작은 분이죠. 어, 저 아이하고 같은데 감흥, 복륜, 요 아이도 육천 원씩 합니다. 꽃이 이렇게 예쁘고 아름답죠. 아이고, 꽃몽우리는 아주, 요 아이는요, 꽃몽우리가 바글바글합니다. 이렇게 꽃몽우리가 많이 나와갖고 이렇게 예쁩니다. 육천 원. 그리고 긴기아난도 이렇게 벌써 나왔습니다. 긴기난, 긴기난. 어, 이 아이는 아이 색감이 아주 짙어요. 음, 그런데, 어, 이만 이천 원 합니다. 긴기아난이 많이 가격이 올랐는 것 같으네요. 작년보다 좀 가격이 센 것 같아요. 어, 여기에 동백꽃이 이렇게 폈습니다. 동백꽃이 큰 아주 왕대품이죠. <laughs> 어, 왕대품. 음, 전시용으로 갖다 놓으셨나 봐요. 작년에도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요 아이, 음, 미소화. 어, 요 아이 먼저도 보여드렸죠? 그런데 이쪽에 이렇게, 음, 이렇게 이게 다 핀 건지 이게 더 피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이 아이는 올해 처음 접하기 때문에, 음, 더 피려가는 건지. 어, 이 아이는 미소화, 어, 팔천 원씩 합니다. 아주 예쁘네요. 그리고 이쪽에 삭스러운 꽃이 이렇게 예쁘게 많이 피었죠. 햇볕을 못 보는 우리 아이들은, 어, <laughs> 몇 송이 안 펴 있죠. 음, 만 육천 원 합니다. 삭스롬. 어서 오시게. <laughs> 음, 승준의 다육님이 저를 만나러 남사까지 오셨습니다. <laughs> 그리고 요 페추니아, 어, 중분에 있습니다. 중분에 있는 아이는, 음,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죠. 만 원씩 합니다. 페추니아.
음, 요 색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페라고님도 꽃이 예쁘게 피죠. 사계절 피는 아이, 어, 중분에 있는데 칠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아, 이 장미 그저 있네요. 아직도 이렇게 예쁜 장미, 음, 사천 원씩 합니다. 미니 장미 이렇게 예쁘게 피는 이 아이들. 그리고 요 바이올렛도 음, 여러 가지 색깔이 있죠. 음, 요 아이들은 사천 원씩 합니다. 바이올렛 사천 원. 또 이쪽에 시크라면은 기본 풀분보다 약간 기본, 어, 기본 풀분이네요. 어, 여기는 두 가지 색이 있네요. 어, 요 핑크색하고 빨간색하고, 어, 사천 원씩 합니다. 사천 원씩. 음. 그리고 이쪽에 미니 장미, 아, 여기 세일합니다. 어, 천 원씩 합니다. 미니 장미 천 원. 미니 장미 천 원. 이렇게, 음, 천 원씩 합니다. 음, 너무 예쁘죠? 아, 노란색이 너무 예쁩니다. 뭐 핑크색도 예쁘고 뭐 다른 색도 다 예쁘지만, 아, 요 노란색 엄청 예쁘네요. 음. 그리고 요 베고니아, 아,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요 아이들은 아주 볼 때마, 볼 적마다, 아, 너무 예쁘고 아름다워서, 아, 너무 멋지죠? 음, 요 아이들은, 어, 삼천 원씩 합니다. 기본 풀분에 있는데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어, 킹로즈 같은데, 킹로즈. 음, 노란색도 빨간색도, 음, 엄청, 음, 예쁘죠? 색감이 칠천 원 합니다. 킹로즈 칠천 원 합니다. 음. 그리고 이쪽에 포인세티아, 어, 포인세티아 칠천 원 합니다. 음, 크리스마스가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어, 크리스마스 때 이 꽃들 많이, 어, 사가시죠. <laughs> 저 옥상에도 아주 아주 묵은둥이 육, 칠 년, 이제 올 지나면 한 칠, 팔 년, 팔 년 정도 될 거예요. 음, 그리고 이쪽에 베고니아, 어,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는데 중분에 있습니다. 중분에 있는데 팔천 원 합니다. 팔천 원. 그리고 요 개발선인장, 아, 저희 집에도 요 색깔이 있습니다. 어, 요 색깔이 있는데, 어, 만 원 합니다. 중분에 있는데 만 원. 어, 색감 요 너무 예뻐요. 요 아이도. 음. 그리고 이쪽에는 빨간색. 빨간색은 비닐을 이렇게 씌워놨네요. 이렇게 씌워놔야지, 어, 꽃몽우리가 안 다쳐요. 이렇게 해놓으면 뭐 화분 들었다, 들었다 놨다 하면서 꽃몽우리가 다쳐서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이 아이는 만 원씩 합니다. 이렇게 빨갛게 예쁘게 피는 아이죠. 음, 똑같이 만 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퀸로즈는, 어, 이천 원씩 합니다. 중분에 있는데, 중분에 있는데, 어, 이천 원씩 합니다. 음, 이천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요 아이는 개화나무인데, 어? 꽃몽우리가 꽃이 벌써 지나? 어, 벌써 꽃이 지나봐요. 이렇게 피는, 어머머, 벌써 지네요. 음, 이 아이는 큰 나무인데, 어, 사십만 원 합니다. 사십만 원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개발선인장은 아주 큰 분이에요. 엄청 큰 분에 있는데, 어, 얘는 이만 원씩 합니다. 이 아이는 이만 원씩 합니다. 어, 이만 팔천 원. 어, 요 잎에 가려서 이만 원인 줄 알았더니 이만 팔천 원 합니다. 음, 그리고 요 부겐빌레아, 부겐빌레아, 빌레아는, 음, 음, 만 원씩 합니다. 동남아시아. 동남아시아 가면 요 아이들이 많아요. <laughs> 음. 그리고 요 아이는 흰꽃으로 이렇게 예쁘고 아름답게 피는데, 아, 요 아이는 유포비아, 유포비아 구천 원씩 합니다. 중분에 있는데, 아, 구천 원씩 합니다. 유포비아. 그리고 요쪽에, 음, 어, 소코부, 소코브레니아, 어, 소코브레니아 요 아이 만 원씩 합니다. 소코브레니아 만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이쪽에 천리향, 천리향, 음, 이 아이는 이제 꽃이 피려고 합니다. 꽃몽오리가 나오려고 하죠. 어, 만 팔천 원 합니다. 천리향. 음. 그리고 이 아이는 음, 사이프러스, 사이프러스 오천 원씩 합니다. 아주 멋지게 이렇게 멋있게 크는 아이예요. 사이프러스. 그리고 요 개발 저기 어, 개나리 자스민 꽃이 이렇게 피어 있는데 중분에 있습니다. 중분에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고 있고 꽃몽우리도 많이 이렇게 올라와 있죠. 근데 이 아이 만 이천 원 합니다. 저희 개나리 자스민은 엄청 크죠. 엄청 큰데 옥상에 있을 때는 이렇게 꽃몽우리도 많이 나고 꽃도 피고 막 그러더니 안으로 들여오고는 꽃도 안 피고 꽃몽우리도 그냥 그대로 잠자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쪽에 천리향 어, 기본 풀분에 있습니다. 기본 풀분에 있는데 천리향 칠천 원씩 합니다. 음, 이 아이도 이렇게 꽃대가 나오려고 하죠. 그리고 이쪽에는 황제마석, 황제마석은 어, 기본 풀분보다 약간 작아요. 근데 칠천 원씩 합니다. 이렇게 토피어리로 수형을 잡아놨죠.